온라인 리플릿.
납세자 여러분들의 세무서에 방문하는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납세자에게 꼭 필요한 정보만을 골라 전달해드리는 온라인 리플릿입니다. 지난 시간에 전자세금계산서와 전자계산서의 차이 그리고 의무 발급 대상자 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실제 전자세금계산서를 어떻게 발행하는지 홈택스 시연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택스 회원가입이 필요한데요. 반드시 회원 유형을 사업자, 세무대리인으로 설정하고 사업자 등록번호와 공동금융인증서 등으로 인증하셔야 합니다. 이때 전자세금계산서용과 사업자법용, ASP용과 세무서에서 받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용 보안카드 가운데 한 가지가 꼭 필요한 점 잊지 마시고요. 회원가입이 완료됐다면 홈택스를 이용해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 접속해 로그인을 하신 후 전체 메뉴를 눌러 계산서 영수증 카드 메뉴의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밑에 위치한 전자세금계산서 건별 발급을 선택합니다. 화면에 전자세금계산서를 입력하는 창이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 핵심인데요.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의 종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일반, 영세율, 위수탁 등이 있는데 이 중 하나를 선택해 지정합니다. 참고로 영세율은 부가가치세 세율을 0%로 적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 공급받는 자의 구분에 따라 사업자 등록번호, 주민등록번호 또는 외국인 등록번호, 미등록번호 가운데 선택해 입력합니다. 공급받는 자 란을 보겠습니다. 등록번호를 입력 후 확인을 눌러 유효성을 검증한 후 이상이 없다면 상호명과 성명, 사업장 주소, 업태, 종목, 이메일 등을 각각 입력합니다. 이후 작성일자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작성일자는 부가가치세법에 따른 공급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제 품목을 작성하면 거의 다 완료되는데요. 거래일과 품목, 규격, 수량 등을 입력하고 계산을 누르면 공급가액과 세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거래 품목이 더 있다면 계속 작성하면 되며 최대 16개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빠짐없이 작성하셨고 오류가 없다면 발급하기 버튼을 누르고 인증서 암호 또는 보안카드 번호를 입력한 뒤 메일 발송을 확인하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이 완료됩니다. 만약 전자계산서 발급을 원하는 사업자는 화면 상단의 계산서를 선택하면 되며 이후 절차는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홈택스를 이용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손택스를 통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납세자가 원하는 모든 정보. 온라인 리플릿.